태어날 때 온몸의 피부 색깔이 똑같던 어린아이가 성장기를 거치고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피부는 점점 검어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검어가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70이 넘은 어르신들의 엉덩이 밑입니다. 우리는 목욕탕에 가서 목욕하는 어르신들의 엉덩이 밑을 가끔 자연스럽게 보게 됩니다. 그 엉덩이 모습이 엉덩이에 양옆 검은 점이 시커멓게 되어 있는 걸 볼 때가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는 그저 연세가 많으시니까 나이가 드신 분이라 그런가 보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피부가 검어진다는 것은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엉덩이 밑인데 평생 우리는 찬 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 몸보다 찬 곳에 앉아 가장 차게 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곳이 시커멓게 검어져 가는 것인데, 바로 우리가 먹은 음식 중에 요산, 칼슘, 지방, 기름이 굳어 뼈가 삭아 피부의 혈액순환을 장애를 일으켜 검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엉덩이 밑은 우리 몸의 교차로 역할을 하는 사거리에 해당됩니다. 그 교차로가 막혀 위로 아래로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평범하게 알고 있던 엉덩이 밑에 시커먼 점은 바로 우리가 먹은 음식 중에 기름이 시멘트처럼 굳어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